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으로서 이제 이번에는 척추 질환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앞에 동영상에서 제가 척추 통증을 어떻게 하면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 배지압, 하늘건강 배지압법, 배지압 온열요법이 있습니다. 그걸 실천하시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대들이 구십 몇 프로, 뭐 오 퍼센트 이상 갈 것 같은데, 많은 부분이 통증을 완화시키고 그냥 또 무리 없이 아무 문제 없이 척추가 그 건강해진 거를 통증이 완화되고 뭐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이 항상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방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걸 실천해 보시고, 오늘은 또 두 번째로 척추뼈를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문제, 저, 일반적인 위에 방 위에서 지금 문제가 있는 사람은 참 쉽습니다. 조절할 수가 있는데, 혹시나 척추가, 척추라는 게 이렇게 있으면요, 디스크가 있고 척추뼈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디스크가 있는데 척추뼈가 약해가지고요, 이게 골다공증이죠. 골다공증 현상이 있습니다. 척추도 뼈가 골다공증이 되듯이 척추뼈도 영양 공급이 안 돼가지고 계속 부실해져서 약해져 있을 때 뭔가 무거운 걸 듭니다. 그러면은 그 무거운 걸로 인해서 이게 뼈 빼가지고 이게 디스크도 약해질 때, 디스크도 힘이 없을 때, 이 근육이 힘이 좋은 사람은 괜찮은데 근육에 힘이 없을 때 뼈 뼈끼리 부딪히면서 그게 눌려져서 이 뼈가 이렇게 납작해지는 상황이 발생. 이 정도의 뼈가 이렇게 더 넓어지면서 이렇게 튀어나와집니다. 이렇게 눌려지면서 이렇게. 그러다가 너무 심해지면 이게 완전 내려앉아 버려서 척추가 자체가 이렇게 부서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척추뼈를 이미 생기셨던 부분은 있는 부분 있다면은 어 정말로 그분들은 무거운 짐을 절대 들지 마셔야 됩니다. 일단은 척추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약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나머지 더 이상 안 내려앉게, 그러면 척추뼈를 관리해야 되는데, 그럼 척추뼈를 관리하는 방법은 골다공증을 관리하듯이 그 뼈를, 뼈에다가 영양을 주고 기운을 주면 되는데, 그 뼈에 영양을 주고 기운을 주는 방법으로서는 음양오행적으로는 수의 기운입니다. 뼈는 이 뼈, 뼈는 어디서, 몸에서 어디에서 관장을 해야 하면 수의 기운인데 신장과 방광이 관장합니다. 특히 신장이 몸에 있는 기운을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어디에? 뼈의 골수에다가, 뼈 속에 골수에 그래서 이 골다공증이 오는 사람들은 이 뼈의 골수가, 뼈의 영양이 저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럼 저장을 했기 때문에 기운은 또 이 사람은 골다공증이 오는 사람들은 기운이 약해지면서 신장 기운이 계속해서 공급이 안 되면서 몸이 필요를 내서 그러면 또 저장된 에너지를 몸은 뺏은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뼈에 있는 에너지들을 자꾸 뺏으는 거죠. 내가 기운 관리가 잘못되어서 썩인 살, 이렇게 몸은 에너지를 활동하기 위해서 저장 장소가 뼈라면은 내가 그러면 에너지가 부족해지면은 뼈에 있는 에너지를 내가 뺏습니다. 몸은 육장육부가 사용하고 몸이 사용하게 됩니다. 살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뺏으기 때문에 당연히 골다공증이 된다고 보셔야 되죠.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그 신장의 그 뼈의 강화법은 신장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제 신장을 기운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신장의 기운을 좋아지게 만드는 방법을 실천하셔야 됩니다. 신장이 좋아져야 뼈가 좋아지고 골다공증이 예방이 됩니다. 예. 기운이 좋아지고. 그러므로 신장이 좋아지는 방법은 어, 더 구체적인 신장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네이버하고 다음에 하늘건강법 카페를 보시면요. 수의 기운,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아질지에 대해서 돼 있는데, 일단은 신장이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그 짠맛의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콩, 음식으로 치면은 콩, 다시마, 마라든지 이 해조류죠. 해조류, 마, 뭐 그 다음에 검은 콩, 그 다음에 마, 그 다음에 해삼이라든지 이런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그 음식과 함께 신장을 좋게 할 수 있는 그 다른 나쁘게 하는 방법도 없애야 됩니다. 그거는 밤에 일찍 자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단 거를 좀 줄이시고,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이미 그 올려놨기 때문에 카페에 보시고, 뼈를 건강하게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신장을 좋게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신장 기능을 좋게 하면은 서서히 다시 뼈가 강해져서 이런 척추뼈가 더 이상 나빠지지 않는 상황으로 발생할 겁니다. 이 부분은 이도 마찬가지고 그 부분은 이도 약해질 수도 있고 몸 전체 뼈도 다 약해지고 가는 중이기 때문에 꼭 신장을 좋아지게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척추뼈를 건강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